천인공노할 일이 일어났습니다. 지난 4월 24일 교육기본법에서 홍익인간을 삭제하고 민주시민으로 교체하자는 개정안이 발의되었습니다. 대표 발의자인 민형배 의원의 11명은 추상적이고 복잡한 홍익인간이라는 단어 대신 익숙한 표현인 민주시민이 더 나은 표현이라고 주장했는데요. 과연 민주시민이 홍익인간을 대체할 만한 좋은 뜻을 담고 있을까요? 국민들의 거센 반발로 이 안건은 철회되었지만 그들이 지우려고 했던 홍익인간의 참뜻과 교육기본법 개정안의 발의 과정, 그리고 그 안에 담긴 숨은 의미를 알아봅니다. 홍익인간은 고조선 이전 배달국부터 내려온 건국 이념입니다. 현재 남아있는 자료에서 홍익인간의 흔적을 찾아보면 삼국유사, 제왕운기, 단군세기, 삼성기, 조선왕조실록 등에서 살펴볼 수 있고 1941년 대한민국 임시정부 건국강령에도 제시되어 있는 등 홍익인간이 단군 이래 대대로 이어져 온 우리 민족의 대표 정신임을 알 수 있습니다. 백범 김구 선생님의 백범일지에도 오직 한없이 가지고 싶은 것은 높은 문화의 힘이다. 나는 홍익인간이라는 국조 단군의 이상이 이것이라고 믿는다. 라고 언급하며 우리의 고유의 이념을 말한 바 있습니다. 대체로 홍익인간은 널리 인간을 이롭게 한다 라고만 알려져 있지만 실은 더 위대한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이는 단군조선시대 11대 도의 단군이 홍익인간을 설명한 연표문을 통해서 알 수 있는데, 여기서 연표문은 단군조선시대의 국민교육헌장과 같은 것입니다. 연표문에 의하면 홍익인간은 인본주의, 자유주의, 세계평화사상 이 세 가지를 바탕으로 하고 있습니다. 세계사적으로 인류가 자유와 평등을 위해 투쟁한 역사를 생각해보면 이것들이 얼마나 시대를 앞선 대단한 사상인지 알 수 있습니다. 첫째로 인본주의는 천지인, 즉 하늘과 땅 그리고 인간을 동등한 위치에 놓으며 인간의 존재 가치를 소중히 생각한 사상입니다. 이는 서양에서 르네상스를 통해 인간중심주의로 발전하기 훨씬 전부터 나온 이념으로 사상사적으로 큰 의미를 갖는다고 볼 수 있습니다.
둘째로 자유주의 사상은 인간이 자신의 인생을 선택할 수 있는 자유로운 존재임을 뜻합니다. 마지막으로 세계평화주의는 신의 성품과 마음을 모든 인간이 그대로 가지고 있으니 자신과 타인을 사랑하라는 의미를 지닙니다. 이는 다른 나라의 건국이념과는 차별화된 이타적 민족정신입니다. 또한 홍익인간 정신은 서양에서 볼 수 없는 독자성도 띠고 있는데, 사학자 아놀드 토인비와 소설가 게오르규는 홍익인간을 21세기 세계를 주도할 핵심으로 꼽고 있습니다. 이러한 정신은 현재까지 대한민국의 교육 이념과 도덕성, 예절에도 스며들어 있습니다. 하버드대 임마누엘 페스트라이쉬 전 교수는 홍익인간 교육은 세계에서 전례를 찾기 힘든 훌륭한 교육 시스템이다. 한국뿐만 아니라 세계를 위한 새로운 교육법으로 제시할 수도 있다. 라고 말한 바 있습니다. 이런 위대한 이념인 홍익인간을 교육기본법에서 삭제하자는 개정안 발의는 어떻게 시작되었을까요? 우선 교육부에서 교육이념을 개정하자고 기안을 제시하는 것부터 시작합니다. 이후 성공회대 민주주의 연구소는 학교 민주시민 교육을 위한 교육과정 총론 개정 방안 연구보고서를 교육부에 제출했습니다. 이 연구는 2018년 학교 민주시민교육 제도화 및 활성화 방안 연구라는 이름으로 2억 원을 지원받아 수행했으나 고작 21명을 대상으로 단 3차례에 걸쳐 설문조사를 했을 뿐입니다. 과연 21명의 의견이 법을 바꿀 만큼의 근거가 되는지는 의문입니다. 매우 적은 표본으로 최종 조사에서 전문가의 76.5%가 홍익인간을 민주시민으로 대체하는 데 동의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런 연구보고서를 바탕으로 민주당이 홍익인간 삭제 개정안 입법을 추진한 것입니다. 그런데 교육이념에서 홍익인간을 삭제하려는 것이 단지 단어의 삭제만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안 그래도 한국사 교과서에서 홍익인간, 단군어진 등의 단어가 삭제되고 강화도 말이산 참성단 사진까지 실리지 않는 실정을 고려해보면 이는 단군조선을 조금씩 지워가려는 연장선상으로 보입니다. 단군과 고조선을 삭제하려는 논리는 일제의 논리입니다. 보통 홍익인간 하면 단군 신화를 떠올리는데요. 고조선과 홍익인간은 신화가 아닙니다. 일제강점기 식민사관의 영향으로 우리의 상고사가 신화로 치부되어 버렸지만 고조선과 그 이전의 환국, 배달국은 분명히 존재했던 역사적 국가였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2020년 개천절 축사에서 홍익인간의 정신을 무겁게 알고 실천하는 집권여당이 되겠다고 선언했습니다. 과연 그들은 홍익인간 정신의 참 뜻과 그 무게를 알고 있는 것일까요? 현재 중국은 1등 국가가 되려는 야욕으로 거대한 자금을 투입하여 역사 왜곡과 문화 공정을 일삼고 있습니다. 이번 교육기본법 개정 발의 사건은 우리의 김치, 한복, 아리랑 등을 빼앗아 가려는 중국의 동북공정에 힘을 보태주는 어이없는 사건이었습니다. 역사는 힘이고 정신입니다. 한류가 전 세계로 스며드는 지금 우리가 정신을 바짝 차려 우리의 역사와 정신을 제대로 알고 지키는 일이 그 어느 때보다 요구되는 시기입니다. 빼앗긴 들에서 봄을 기다리기 전에 먼저 우리의 봄을 지켜야 하는 것이 아닐까요? 이상 상생방송 서포터즈였습니다.